안녕하세요, 누룽지 아빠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자, 이제 뭐 공개 방송도 하고 했는데 어, 다들 좀 준비가 잘 되고 있으신가 모르겠네요. 음, 저는 지금 열심히 나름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나타도 어, 열심히 <laughs> 밀고 있어요. 오, 맞죠? 열심히 밀었죠, 나타. 나타도 열심히 밀었고, 어, 사실 뭐 지금 앞으로 나올 캐릭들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제가 솔직히 말해서 브레시는 나는 내 스타일이 아니야. 뭐 오토바이로 좁혔는데 모션이 뭐 하는 짓이야. 뭐 저런 짜치는 게 있냐. 그리고 씨 얘네들 열기구가 최고 기술인데 갑자기 오토바이는 어디서 나왔냐. 그러니까 어, 어, 상당히 화가 나는 부분이긴 한데 그럼 뭐 어찌되었던 조금 맞추고 있고, 저는 오히려 불행자가 생각보다 되게 맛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불행자를 지금 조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불행자가 약간 데이아보다 좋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자, 오늘 좀 보여드릴 거는 황금수계늑대 어, 패턴 없이 스턴시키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나도 이게 성공 확률이 한 반반 정도 되는데, 얘가 과부하를 좀 이빠이 묻히면은 생각보다 이게 어, 생각보다 이게 좀 그거 하거든요. 어. 이게, 예, 이게 좀 과부하를 좀 많이 묻히잖아. 그러면은 얘가 스턴이 나와요. 예. 오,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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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스턴. 맞죠? 어, 나오죠. 이게 이렇게 돼요. 어. 이게, 이게 이렇게 <laughs> 되기 때문에, 이게, 예, 그냥 이러면은 저팩이 좋죠. 예. 웃기죠? 예. <laughs> 이게 풀스로 하면 이게 방향 조절이 조금 어려워가지고 생각보다 잘 안 되는데, 어, 저게 돼요. 나도 근데 성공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일단 다시 재도전. 한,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재미, 웃기죠? 어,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이게 요이미야가 생각보다 얘가 좀 타겟팅이나 이런 게 조금 아쉽긴 해요. 그래가지고 얘가 과부하를 터트려 주잖아, 초반에. 그러면은 얘가 패턴이 안 나와. 어, 어, 근데 얘 침 뱉는 패턴 나온 걸로 봐서 이거, 어, 이거는 실패했다. 그러니까 이게 패턴이 안 나오거든요, 본래. 어, 과부하를 터트려 주면은. 근데 이 패턴이 나오면은 실패한 거지, 사실. 어, 그러니까. 그래서 요게 패턴이 안 나와요. 애지간하면은. 본래 이게 패턴이 안 나와야 되는데 왜 나왔는지 모르겠다. 어.
어, 어, 실패했다. 어, 어, 실패했다. 이건, 이거는 실패한 거예요. 내가, 내가 잘못 누른 거예요. 어, 요이미야 이 담아서 여기에서 이제 과부하를 터트려주면은 얘가 본래, 어, 이게, 이게 터져야 되거든요. 터져가지고 이게 경직장, 경직장이 터지면서 얘가 아무것도 못 해야 되는데 얘 왜, 왜 하냐? 어. 어, 이거는 좀 뭔가 잘못됐다. 이게 좀 뭔가 잘못된 거거든요. 어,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도 사실 터트릴 수 있다. 어, 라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왜 이게 됐는데? 보통 저렇게 과부하가 터트리면 한 다섯 방 이상 터트리면요, 보통은 돼요. 예. 보통은 돼요. 예. 보통은 되는데, 예, 이게 왜 요이미야가 근데 타겟팅이 생각보다 이게 좋은 친구가 아니에요. 예. 여기 면전에서 조금 대가리로 후드러 까면서 얘를 그거 해야 되는데 이거 침 뱉는 요게 나오면은 사실 좀, 어, 되네 또. 아, 안 되네. 그러니까 이게 아이씨, 왜, 왜 안 되냐 또. 또 막상 영상 찍으면 또 더럽게 안 된다. 그러니까 이 쌍놈의 새끼들 진짜 첫 꿀빨이 <laughs> 개끝빨이라고 진짜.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과부하로 터트릴 수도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는 거예요, 나는. 어, 재밌잖아. 어, 좀 이게 몹을 공략하는 방법이 생각보다 많다는 거지. 어, 내 말은. 해가지고 좀 이 뒷꼬리 부분에 과부하를 좀 터트려주고 얘한테 안 두드려 맞고 좀 계속해서 과부하를 터트려주면은 본래 이런 패턴이 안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왜 나오냐? <laughs> 그러니까 짜증나게. 어우 씨. 본래 이게 성공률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되거든요. 근데 왜 안 되는지 나도 모르겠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냥 봐봐, 바로 앞에서도 이게 안 때려지거든요. 사실 요이미야 타겟팅이. 요이미야 타겟팅이 안 좋아, 얘가. 어, 여기에 약간 좀 움직여줘야지 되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게 또 불수하고 그러면서 얘 또 때리고 그러면서 또 요거 한번 또 놔고. 야, 안 된다 이거. 어, 이거 안 나왔다. 어, 이게 본래 이게 과부하를 터트려주면 이 정도 되면은 이게 패턴이 박혀야 되거든요. 왜 안 되냐? 그러니까 아, 씨부랄 거 열받네. <laughs> 어, 죄송합니다. 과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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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부하 걸려라. 과부하, 과부하, 과부하. 어이씨, 과부하, 과부하, 과부하. 아, 아, 죽었다. 근데 얘도, 얘도 패턴이 걸렸죠. 이번에 패턴이 걸렸어요. 패턴이 걸렸죠. 어, 그러니까 이게 본래 패턴이 걸려야 돼요. 어, 패턴이 걸려야 되는데 이게 지금 좀 말이 안 되는 그거거든요. 해가지고 이거는 뭐 솔직히 억울하죠. 어.
아무튼 패턴이 안 걸린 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 라는 걸 보여드린 거예요. 어, 뭐 그렇습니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본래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성공률이라서 제가 보여드렸는데 뭐 저런 방법도 있다 라는 거죠. 어. 자, 오늘 사실 뭐 할 게 없어요. 제가 그냥 제가 파밍하는 거나 보실래요? 오늘 제가 크리스마스 때 뭐 솔직히 이제 오늘 출근 준비를 하면서 좀 영상을 찍는 건데, 어, 제가 지금 양래도 많을 거거든. 그래서 양래를 한번 볼까? 아, 양래가 아니라 롱래. 롱래도 지금 다섯 개로 레진을 안 뺐을 거거든. 어, 다섯 개 있네. 롱래나 빼면서 이제 좀 준비를 하면서 그 한번 가봅시다 그러면. 예. 지금 열심히 비경 돌고 있어요 저는. 어. 지금 아마 마비카는 그 잿빛 그거를 쓰는 게 제일 정배인 것 같긴 해요. 잿빛을 쓰고 궁 쓰고 뭐 퇴장을 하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뭘 좀 하는 그런 친구인 것 같은데, 어, 일단은 그렇게 하고, 저는 뭐 한 그냥 명함만 뽑을까 싶기도 하고, 전무도 솔직히 필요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어, 전무도 안 뽑으려고요. 어. 그런 생각이에요. 지금 저는 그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예. 좀 그냥 좀 실망스럽게 나왔더라고. 그래서 좀 그래요. 음. 좀 뽑기 싫더라. 어, 솔직히 나는 그러니까 성능을 떠나서 전혀 그게 없잖아. 어, 그 대의명분이란 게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아니 왜 바이크를 뜬금없이 내? 중국에서 바이크 유행하나? 안 그러면 그 명조에 뭐 바이크 웅 하는 거 그거 그 그것 때문에 견제를 하나? 어, 뭐 그러면서 근본 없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저는 좀 짜증이 난 거죠 사실. 그래서 애지간하면은 안 뽑을 것 같아요. 아, 아니 아니 명함 정도만 할 것 같아요. 이돌에 반각이 있는데 나 솔직히 말해서 클레로도 다 하거든요. 아, 근데 또 코코미 생각하면 또 한번 해볼까 싶기도 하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어, 코코미를 생각하면은 이게 괜찮거든요. 어, 이돌 반각이나 이런 것들이 괜찮아요. 어, 그래가지고 코코미 딜파티도 괜찮지. 예를 들어가지고 마비카 이 깔고 그 다음에 나히다 붙여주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히다랑 뭐 백출 붙여주고 이 깔고 그러면은 증발화팟이 나오고, 아, 어, 뭐야, 나 잘못 썼다. 맞지? 아씨, 오랜만에 이거 컴퓨터로 하니까 <laughs> 이걸 안 썼네. 증발화팟이라든지 뭐 솔직히 재밌는 건 되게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뭐 사실 음, 해볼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좀 고민 중이에요. 그래가지고 시틀라리도 같이 나온다며. 이게 뭐 젠존제처럼 육 주 픽업으로 바뀌나? 어, 그래가지고 뭐 그런 것들 생각하면은 어, 조금 뭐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음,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 파밍도 참 안 된다. 그렇죠. 나 이거 열심히 안 하고 사실 그동안 요이미야 파밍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약간 요이미야 파밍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laughs> 여기 이제서야 좀 많이 잡아요, 요즘에. 어. 이제서야 조금 잡는다고 봐요, 지금. 어. 그래서 여기 이성유물이 잘 많이 없어. 어. 아, 나타 캐릭터는 뭐 왜 이래 정이 안 가냐, 뭔가. 제가 말라니 스펙도 좋거든요. <laughs> 놀랍게 저 말라니 스펙 되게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종료로 좀 때려주고 평타 이거 한 번 더 해주고. 이게 어차피 쿨 타임도 있고 그래가지고 종료로 평타 좀 갈겨준 거예요. 어, 치오리 궁까지는 안 써도 되겠다. 어, 그냥 이렇게 평타로 끝냅시다. 오케이. 어, 마지막 판이었네. 롱레도 썼고. 음, 해서 일단 좀 나와보는 걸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말라니 스펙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려야지. 자랑 한번 해보자, 오랜만에. 제가 말라니가 육십삼에 이백칠십육이에요. 얘가 근데 성유물이 바몬이다. 이게 뭔 말인 줄 알죠? 저 지금 백 퍼센트가 넘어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에 이백칠십육이에요. 음, 제가 좀 스펙이 죽입니다. <laughs> 그냥 자랑 한번 해봤어요. 그냥. 네, 얼마나 자랑할 게 없으면은 나온 지 거의 몇 달 된 말라니 스펙을 자랑하겠습니다. 이제 영 제가 하는 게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원신에 뭐 새로운 이벤트도 나오고 했는데 이벤트도 좀 해야 되는데 이제 어, 정, 그 원성 먹으려면 이벤트 해야 될 것 같긴 해. 아, 이벤트 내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이벤트나 좀 하는 어, 그러한 좀 여유로운 삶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주말에 계속해서 누룽지랑 놀러 갔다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좀 바꾸고 그러면 업적도 작 몇 개 했을 건데 그러면 어, 아, 백오십 개 있는 거 보이죠? 네, 제가 열심히 했습니다.
감실 먹으면 되겠네 이제. 아따 마 죽인다. 몇 개 먹었노? 이거 이것도 오십 렙인가? 아따 마 좋다. 예, 달달하죠. 예, 해서 어, 보상도 먹고. 어? 아, 최대 레벨. 어. 이거부터는 다음 맵 나오면 일단 이 렙 달성하고 보네요. 좋다. 그렇죠. 아, 오늘 일단 일 일캐를 마저 다 할까요? 두 개만 더 하면 되네. 일 일캐도 좀 합시다. 뭐 할 것도 없는데. 음. 영상을 좀 열심히 컨텐츠를 잡고 찍어야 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좀 바쁘다 보니까 사실 어, 직장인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런 전국대 조금 바빠요. 어, 좀 많이 바빠요. 오히려 유튜브를 사실 누룽지랑 좀 노는 영상을 좀 찍을까요? 어, 어디 누룽지랑 제가 거의 매, 매주 트레킹 가고 놀러를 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찍을까 싶기도 하다. 음, 게임, 게임 유튜브는 놔두고 따로 채널을 파가지고, 어, 룽지 아빠 해가지고. 음, 음, 뭐 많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그냥 못 잡는 거. 결승선 안에 도착해야 된다. 부족전사 모두 처치하기 저거 좋네. 그래서 원신, 하, 마비카가 좀 많이 실망스럽습니다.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진짜 많이 실망스러워요 저는. 음. 음, 내, 내가 특이한 걸 수도 있는데, 어, 그냥 좀 실망스럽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좀 이게 근본이 없, 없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좀 굉장히 아쉽네요. 어, 누룽지는 왜 짓나? 나 쿠팡에 뭐 시킨 거 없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거 왜 다임모드 안 되냐? 아래 이 임무를 완수해야 된다고? 나 뭐 임무 있어? 전설 임무도 안 하고. 아, 이 월캐도 엄청 많네. 이런 것도 좀 하면서 좀 다음에는 라이브로 좀 퀘스트도 하고 이런 모습을 좀 보여줄게요. 생각보다 이게 제가 되게 재밌는 사람인데 여러분들한테 내 재밌음을 보여주지를 못하고 있어. 어, 왜 그렇지? 내가 이게 전체 연령가라서 그런가? 어. 제가 좀 술이 들어가고 하면은 사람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참고로. 근데 그거를 다 못 보여줘서 조금 아쉽긴 하네요. 아, 얘네들. 아, 아직도 호감도가 이것밖에 안 돼. 풀충을 좀 했었어야 됐나?
어, 업적은 없네. 무슨 아래 임무가 뭔데, 씨. 뭔지 말을 해주고 해야지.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어, 제가 살아있다는 생존신고를 <laughs> 보여드렸고요. 어, 과부하 처음에 보여드린 거 그냥 어그로 한번 끌어봤습니다. 재밌죠? 과부하 한 번만 더 하고 영상 마무리할까? 일단 마무리는 해야 되니까. 나선 어렵다는데 다른 동생 캐릭으로 나선 미는 거 그럼 또 다음에 또 한번 보여드리고, 그래서 좀 재밌는 그게 나오면 아마 마비카 나오면은 재밌는 파티들 조금 연구해가지고 보여줄 필요가 있겠죠. 마비카나 불행자, 시틀라니 파티가 어떻게 재밌는지 이런 것들 한번 또 보면서 한번 갑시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앞에서 때, 때려줘도 사실 어 이게 안 맞는다니까. 그러니까 안 맞아. 이게 안 맞는 게 왜 이게 이게 개꼰 거예요 그냥. 어 이게 그냥 이게 그냥 꼰 거야. 어. 이거는 패턴 나왔나? 패턴 나왔다. 에이씨. 아니 성공 확률이 사십 퍼센트 미만인데? 왜 이러지? 플스랑 좀 다르다 진짜. 어 아니 아니 진짜요. 예. 플스랑 좀 달라요 진짜. 예, 이게 말이 안 돼. 어, 뭐, 뭐, 뭐해? 이거, 이거는 나왔다. 에이씨. 이게 참, 그래. 플스랑 좀 다른데? 이게 본래, 본래 안 나와야 되거든요. 이게, 이, 이거 불, 저거, 저걸 안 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쏘는데, 어, 진짜 이게 말이 안 돼. 이것도 나왔다. 이것도 나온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게 과부하를 쓰면은, 과부하를 일정 범위 이상 터트리잖아. 그러면 저게 안 나와야 되거든요. 저게, 저게 나오면서 사실 그게 패턴이 터졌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과부하 십만을 쳐먹이면서 그래, 그래. 이게 나오면 이제는 그거 됐다라고 봐요. 어, 터졌죠. 어. 이렇게 하면은, 예, 과부하가 터지면서 몹을 두드려 패면서 요이미야 타겟팅이 정상화가 된다. 어, 요렇게 보여드린 거예요, 그냥. 그리고 요거는 그냥, 어. 야, 근데 이거, 이거 되나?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에이씨, 이게 돼? 이거, 이거 화살 없이 되냐? 활캐릭 없이? 활캐릭 없이 안 될 것 같다. 오, 된다. 뭐야? <laughs> 뭐야, 얘 왜 내려왔냐? 어, 라이덴이 이러한 기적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나선 돌아보는 나선, 나선 영상이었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빠이빠이.